평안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답답하고 고통스러울 때가 언제일까요? 아마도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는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일 것입니다. 하나님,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왜 대답하지 않으시나요? 라는 외침이 공허하게 되돌아올 때 우리의 영혼은 깊은 갈증을 느낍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보이지 않는 장벽들이 그분의 세밀한 음성을 듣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영적 청각을 마비시키는 다섯 가지 주요한 장애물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의 귀가 열리고 창조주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을 다시 듣게 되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복된 소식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아 그들의 영혼을 깨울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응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가로막는 첫 번째 장벽은 바로 분주함, 즉 현대인의 고질병인 바쁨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세계에서 가장 바쁘게 돌아가는 곳 중 하나입니다. 늘 무언가에 쫓기듯 살아가죠. 성경 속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마르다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귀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주님을 대접하기 위해 주방에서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반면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을 듣고 있었죠. 주방에서 들려오는 그릇 부딪히는 소리, 요리하는 소음 속에서 마르다의 마음은 점점 조급해졌고 결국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항의합니다. 주님, 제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보고만 계십니까? 이때 예수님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딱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소리 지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세밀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일들에 너무 분주하여 마음의 소음이 가득할 때 그분의 세밀한 음성은 묻혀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부엌에서 냄비를 두드리고 있을 때 억지로 찾아가 소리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마리아처럼 모든 분주함을 내려놓고 그분 앞에 머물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두 번째 장벽은 우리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경쟁적인 소리들입니다. 현대인들은 잠시도 조용할 틈이 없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유튜브, 에스엔에스, 이메일의 바다에 빠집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현대인들은 하루 평균 일곱 시간 이상을 스크린 앞에서 보낸다고 합니다. 우리의 뇌는 끊임없는 정보와 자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마치 꽉 찬 축구 경기장 한복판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수만 명의 관중이 함성을 지르는 곳에서는 바로 옆 사람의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목소리가 우리 영혼을 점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은 그 소음 속에 묻히고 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 시간을 정하길 원하십니다. 만약 여러분의 배우자나 자녀가 여러분을 무시하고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보고 있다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기에 우리가 진심으로 그분을 찾고 그분께 집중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대충 찾는 이가 아니라 전심으로 찾는 이들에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세상의 모든 알림을 끄고 오직 하나님께만 채널을 맞추는 영적인 디지털 디톡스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장벽은 준비되지 않은 마음의 밭입니다. 예수님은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를 통해 우리 마음 상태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 즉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길가와 같이 딱딱하게 굳은 마음에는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원수 마귀가 즉시 와서 그 말씀을 낚아채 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돌밭 같은 마음은 말씀을 기쁨으로 받기는 하지만 뿌리가 깊지 못해 시련이 오면 금방 시들어버립니다. 가시떨기 같은 마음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막혀 결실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밭을 부드럽게 기경해야 합니다. 이것은 예배와 경외함, 그리고 기도를 통해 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거나 그저 지식적으로만 접근한다면 그 말씀은 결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 마음의 밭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말씀이 제 삶에 깊이 뿌리내려 서른 배, 예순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소서 라고 기도하며 마음을 정돈하십시오. 마음이 준비된 사람에게 하나님은 가장 깊은 비밀을 속삭여 주십니다. 네 번째 장벽은 매우 중요하면서도 간과하기 쉬운 부분인데 바로 우리 마음속에 세워둔 우상 때문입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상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불상이나 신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탐심과 고집이 곧 우상 숭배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보다 내가 원하는 것을 더 앞세우는 태도가 바로 마음의 우상입니다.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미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라고 떼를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우리 마음이 중립적인 상태가 아니라 한쪽으로 심하게 기울어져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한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욕망이 투영된 소리를 하나님의 응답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조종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뜻을 꺾지 않고 고집을 피울 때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비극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싶다면 하나님, yes든 no든 주님의 뜻이라면 제가 따르겠습니다. 라는 백지위임의 상태, 즉 마음의 중립기어를 유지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장벽은 죄와 불순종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거대한 담벼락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죄의 유혹으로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죄는 우리 마음을 무디게 만들고 영적인 감각을 마비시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전에 무언가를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이 그것에 불순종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다음 단계의 말씀을 하시지 않고 침묵하실 것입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저지른 죄는 대단한 범죄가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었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그 사람과 거리를 두어라, 그 나쁜 습관을 버려라, 먼저 가서 화해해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여전히 무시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바로 회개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용서는 즉각적이며 완전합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돌이킬 때 막혔던 영적 대화의 통로는 다시 시원하게 뚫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죄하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친밀한 교제 안으로 부르기 위해 침묵으로 기다리고 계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과 대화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시며 우리 삶의 가장 완벽한 설계도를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 나눈 다섯 가지 장벽들, 분주함, 세상의 소음, 준비되지 않은 마음, 마음의 우상, 그리고 불순종을 하나씩 제거해 나갑시다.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단 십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만드십시오. 말씀을 펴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비록 지금 당장은 광야를 걷는 것처럼 막막하고 하나님의 침묵이 길게 느껴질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도 성령 충만을 받으신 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침묵과 시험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그 침묵의 시간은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을 보게 하시려는 준비 과정입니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주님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적 회복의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응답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길 기도합니다. 평안하십시오.